태자 전하가 오시기 전에 이번 승전에 대한 의원님들의 고견을 듣고 싶습니다. 어떻게들 생각하십니까? 이번에도 레이번 에스페린드 각하의 공이 크지 않았습니까?
공이라고 하면 공이지만 이렇게 잔인해서야 원. 벌써부터 끔찍한 소문이 나돌고 있지 않습니까, 대장군?
뭐호, 어떤 소문 말입니까?
아, 항복한 마을도 모조리 불태워버렸다지 뭡니까?
민간인들까지도 말이죠.
포로들을 산채로 묻었다는 소문도 있어요.
끔찍해. 아무리 적이라지만.
<laughs> 제일 황자님도 참 목숨 바쳐 공을 세운들 뭐하나 악명만 높아질 뿐인데 제 버릇 꽤 못 준다고 하더니 어딜 그리 급하게 가십니까? 곧 회의가 시작되니 예의를 갖추고 착석해 주십시오. 호야 에스페린드 황녀님.
허? 똥내가 진동을 해서 앉아있을 수가 있어야죠. 금방 돌아오겠습니다, 챈슬러 장군.
에, 저, 또 똥이라니 그런 저 천박한 단어를. 저...
아, 골치 아프군. 군공을 세워 이미지를 바꾸려 했더니 악명만 더 높아져 버렸어. 이러다 레이번 놈 정말 큰일 나겠는데.
레이번 왕자님 너무 멋있지 않아?
미쳤어? 그걸 여기에 들고 오면 어떡해? 황실에 걸리면 큰일 난다고.
어, 하지만 너무 재밌어서 중간에 끊을 수가 없단 말이야. <laughs> 아이, 걱정 마. 다들 회의 중이실 테니.
너희 뭔데 감히 레이번 황자의 이름을 함부로 입에 담는 거지?
황자님! 어, 죄송합니다. 소설 속 황자님이 너무 멋있어서 어, 절대 욕보이려던 게 아니었어요.
역시 잘못 들은 게 아니었군. 레이번이 멋있다고? 항상 좋지 않은 소문만 돌던 레이번이? 빠짐없이 소상히 말하거라. 소설 속이라니 무슨 소리지?
그, 그게 장미 속 황자님이라고 이 주 전쯤부터 서민들 사이에서 엄청나게 인기를 끌고 있는 팬, 아, 아니 소설이 있사온데.